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맵은 콜로세움 이 나오면서 가장 넓은 맵이죠. 이거는 서로에게도 안 좋지만 캐릭터 상성 아스카입니다. 하지만 개찰구 본인은 이제 엠지 철권을 익혔다 라는 거에 이 아스카의 대처법이 정말 궁금하거든요. 저도 지금 이 선수 거 보고 배우고 있기 때문에. 자, 첫 번째 경기 시작됩니다. 먼저 퍼스트 히트는 아스카인데 이 왼발, 오, 콤보 실수. 긴장했나요? 앞경 원포 이득 플러스 육 플러스 사 계속 이득으로 이거죠. 이렇게 허수를 잡으면 끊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자운이거든요. 다음 기술이 자운한테 모든 게 다 집니다. 이렇기 때문에 아스카가 상대하기가 되게 껄끄러워요, 자피나가. 자, 이러면서 잡지만 상당히 비기술로 오! 오! 이러면 콤보? 콤보력 볼까요? 아, 자리 바꾸려고 했지만 못, 가, 못 바꿨습니다. 히트 스매시 있거든요. 그걸 알고 아, 가드. 이러면 이제 철권 세븐. 아, 레아를 질러줬지만 TBS 알고 있었어요. 어디 감히 하면서 바닥으로 내려 꽂아버립니다. 이러면서 일 대 영. 자운 나왔지만 아자젤 저 마이너스 구거든요. 마이너스 구. 이득이 없습니다. 아, 이 타 맞았고요. 서로 지금 조심해서 들어가고 있는데 오히려 아스카 같은 경우는 카운터, 미야비 카운터, 뻥발 확정까지 데미지, 빅 데미지. 아스카 같은 경우는 이런 거거든요. 바로 용차하고 용차 나오면 자피나가 할 게 없어요. 이러면 마무리가 되겠죠, 뻥발. 이런 부분이 자피나가 하단으로 들어가기가 힘든 부분이긴 해요. 그리고 더군다나 허수에서 나오는 카운터 잡기 맞아주고요. 아래 왼, 와, 공참가. 벽이 넓은 것도 있지만 언제 나올지 몰라요. 이득이 아니죠? 야, 용차 들어가다 맞았어요. 결국 중거리 싸움을 해주면 아스카도 들어갈 게 없지만 자피나는 더 들어갈 게 없습니다. 이러면서 뻥발. 결국은 저 용차에 걸려지는 거예요. 히트 스매시 플러스 십. 자세를 잡았지만 나온 건 없고 이타 계속 맞아줍니다. 어떻게 보면 개찰구 선수가 자피나를, 아 자피나래 아스카를 알고 있는데 대처를 못하고 있어요. 뻥! 어우, 이건 설마? 히트 대시로 밀어줘야 되거든요. 히트 대시로 밀어줘야 되거든요. 아, 너무 늦었어요. 너무 간봤어요. 여기서 히트 대시를 한번 밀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자피나의 반격기를 한 번씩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아스카도 함부로 못 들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자피나 같은 경우는 하단을 못 들어가는 게 너무나 크기 때문에 어, 이 부분 어떻게 될지. 그리고 손패링도 있거든요, 아스카는. 그런 부분 나, 맞을 때마다 멘탈이 흔들흔들해요. 자, 이러면서 두 번째 경기 뉴욕으로 왔습니다. 먼저 아, 어퍼! 개찰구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막고 있어요. 히트 켜주, 안 켜주고 낮은 벽강에서 추가, 어? 공주 주, 공주 빗나가고요. 이 이제 계속 이제 걸어갑니다. 앞격 앞양손. 아, 캔슬한 거 앞양손으로 건져냅니다. 이득. 여기서 이제 이득 가져가는 거군요. 이러면 어? 반응이 좀 늦었습니다. 와, 이거 요즘 티비에스가 누구지? 어느 아스카를 보고 익혔던 패턴이거든요. 이거 그대로 당했습니다. 아우! 야, 이거 한번 걸어봤지만
Fight.
TBS 오늘 냉정합니다. <laughs> 하고 지금 옆에서 핑계대고 있다고 <laughs> 얘기하고 있고요. 어퍼 허저 어, 카운터 보고 때렸습니다. 자피나의 그 저 자운은 한 이십사 배 약 구린 자운이거든요. 하면서 이지 먼저 걸어줍니다. 히트 제 십삼 프레임 히트, 아 십이 프레임 히트. 아, 이러면서 아마 저거 아바 공참손 같은데 <laughs> 공참각 같은데 삥 저거 안 나갈 때가 있거든요. 저렇게 잡기 카운터 이러면서 자리 바뀌어주고 이러면 개찰구가 선호하는 일 피. 아, 저 이집 예측했나요? 이러면서 이러면 벽 충분히 가죠. 히트 켜주고 웨너포포. 오, 오히려 더 안전한 선택. 가, 용차. 아, 이거 여기서 자피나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히트가 켜져 있을 때 아자젤 기술이 파크로 변합니다. 그걸 좀 다 기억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파괴하는 게 뭐냐면 잡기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잡기가 좀 걸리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저부터 시작해서요. 아, 자, 패링 나왔죠. 드디어 엠지 철권의 진수가 보입니다. 아, 플러스 와. 아, 저거 뒤 돌을 줄 몰라요. 카운터 뻥발 하단 히트 켜주고 하지만 피해. 오, 안 피해졌어요. 용, 아, 이러면 마무리되죠. 과감하게 동전 줬습니다. 어차피 못 막잖아. 동즙
Fight.
잔발. 아, 이게 이 부분이 잡히나가 힘든 부분. 하지만 그래서 잘 건지고 히트 켜주고 간단하게 잘 바꿔줍니다. 오히려 최대한 빅 데미지. 어, 점프해서 걸렸기 때문에 히트 대시 못 썼고요. 미야비 히트가 소모되고 있어요. 어, 없어졌어요. 어, 아병서 공중에서 맞았기 때문에 플러스 육. 아, 어? 어? 저 서로 호치고 있습니다 하면서 아래 왼발로 마무리 하면서 한번 본인의 댄스를 보여줍니다. 개찰구! 여기서 또 TBS 선수가 그 이지가 걸렸거든요. 중단과 하단에. 그걸 걸려서 굳어졌기 때문에 결국 개찰구 선수한테 경기를 내줬습니다. 이러면서 기믹 여기 세 개죠.
과연 이게 마지막 경기, 세 경기째
Round one.
경기 시작합니다. 시작은 티비에스가 좋았지만 이번에는 개찰구가 좋습니다. 이지 겁니다. 한 번씩 오, 마이너스 구에서 들캐가 없지만 버튼을 눌렀나요? 맞았습니다. 기상양발 마이너스. 아, 들캐가 좀 아쉽지만 저거 십구거든요. 카운터. 미래가 없어요. 벽 부수네요. 안 부수고, 아, 부쉈어요. 이러면 패턴, 패턴 걸다가 히트 대시 짠손 마무리. 그냥 어디 감히 하면서 머리 찍어줍니다. 하단 하단. 결국 저 타란큘라 자세에서 나와야 되는 기술에서 시작이 돼야 됩니다. 허수랑 삼 타 타수 장난 밟아주고 계속 막아줍니다. 자운. 오, 야, 저 거리에서도 패링이 되는군요. 운이 없는, 하지만 미래가 없습니다. TBS. 아, 허쳐, 허치면서 미래가 정말 없었습니다. 아비양손으로 밀어주고
Fight.
어퍼. 계속 저 왼발을 잡아, 써주는 게 자세 잡으면서 이지를 걸기 위한 그런 거기 때문에 잡기 못 풀었어요. 이러면 벽까지 가거든요. 히트 켜주고 벽으로 보냅니다. 실수가 없어요. TBS 안 깨져요. 와, 앞경 이거 터트리나요? 아, 아 터트리려고 했는데 안 됐죠. 오히려 자원을 써봤지만 너무 늦게 썼기 때문에 당, 당했고요. 피, 리커버리 게이지가 찹니다. 히트. 아, 알았어요. 이거 저기서 나올 수 있는 게 커킥 아니면 패링이었는데 패링 그냥 예측하고 잡아버립니다. 이러면서 매치 포인트. 오, 갓게임 막 다 맞았고요. 그래서 원잽 이득입니다. 아, 플러스 마이너스 뿔마 영이에요. 오, 걸렸어요. 아자젤 히트 켜주고 이득. 아, 짠손 안 끊겨져요. 왜냐면 그 파크거든요. 히트 켜졌을 때 하지만 용차. 이게 바로 아스카가 잡히다가 아스카를 상대했을 때 제일 스트레스 받는 부분. 멀리, 최대한 멀리 히트 스매시 이득 가져가고 용 동주. <laughs> 잡기 나올 줄 알고 기다렸지만 동줍으로 마무리하면서 TBS 선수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됩니다.